어? 저런 조합이면 세트 어때?
할 줄 알아?
아, 장난해? 자양도 불꽃주먹이잖아.
아니 파이크가 서포시네? 지금 노틸이 더 좋지 않아 근데?
새끼 일부러 노틸 시키네.
아니야 세트! 하고 싶은 세트! 세트 세트 세트!
집에 니 때문이야. 코치님이 노틸 시켰음. 여보세요?
여보세요?
예.
잘 들립니다.
예.
빨리 캐리해주세요.
어허, 다이아 삼이시네.
네. 저 임기선이랑 듀오하다가 다 갈 뻔했어요.
어? 다이아 삼이네 이것도. 나중에 제가 내키면은 룰루 픽해드릴게요.
하, 이길라면 룰루 하세요 그냥.
아, 너무 많이 올라가서 안됩니다 그거.
<laughs> 할 거 없으면 채팅 잡아요.
잭스? 아니 싫어. 선픽은 아칼리지.
하 진짜. 아니 클로저 마크 할 거 아니면 하지 말라고.
야, 나 여기서 루시안이나 아칼리밖에 못해 이제.
뭔 개소리야. <laughs> 젊은 애들이나 챔프. 그 늙은, 늙은이 하면 안 되는 챔프인데.
야, 노멀 게임 루시안 캐리 기억 안 나? 제가 캐리해 드렸잖아요.
언제요?
얼마 전 노멀 게임이요.
노멀이잖아요. 아, 그 노멀 그거.
허허. 어? 싸우냐?
내가 일하는 건 이를 위해.
각이다. 속박.
그림자는 이제 지겨.
나 노플인데?
인별 강화. 아래 케이틀린.
아,
아비.
인간의 몸엔 급소가 삼백 군데가 넘어.
어?
다 파멸되면 무사히 빠져나갈 거라
쟤도 미쳤는데?
미친놈인가봐 얘.
생각했어?
와, 침착 일 스택 개꿀.
그림자의 전,
이씨. 어, 뭐야? 야, 상상도 못한 정체.
그걸, 그걸 글로 갈 생각을 한다고?
이걸 정글을 안 먹네?
아니, 미친년은 왜 자꾸 속박을 받는 거야? 맞지 좀 마세요.
대신 막아줬어야지.
저, 둘 다 맞아요, 그러면.
아, 사기잖아.
난 이런 상황이 좋은데.
음, 혼신의 연기 타임이군. 와, 진짜 연기 왕이다.
리얼. 리얼하다, 진짜.
연기의 왕.
저 못 잡아요? 아니, 저 왜 이렇게 멀쩡해? 얘 개불쌍하네.
어?
아, 개불쌍해, 진짜. 존나 불쌍해.
음, 이 게임 이기려면 내가 뭘 해야 될까? 그냥, 그냥 지는 게 나을 수도 있겠다. 내가 심판을 내려야겠다. 이 똥쟁이들한테.
지켜야 할 규칙.
져라, 새끼들아.
계속 개죽네.
이거 가야겠네? 내가 이제 몸으로 어그로 끌게. 지금이야, 얘들아!
보여요?
아! <laughs>
지금이야.
다음 게임 가요. 아, 다음 판 루시안 박아야겠다. 안되겠다, 이거.
와, 캐틀 룰루 각이다.
뭔 소리? 루시안.
룰루 따라해봐. 룰루.
루시안.
와, 이거 씨발 상대 십일이야. 이거 진짜 룰루 하면 질 수가 없다.
루시안. 내가 좀 거들어주지.
아, 루시안 있으면 잡았는데.
아, 저 고양이 또 염병하네. 저것도 부시 숨어가지고.
와, 진짜 쓰레쉬 어떡하냐 저거.
아, 씨. 와, 이거 매치업이 너무 빡신데?
아, 니탑부터 가셔야죠.
돈이 안 됐어요.
삼백 가보 성이 보였어야지.
저 이거 죽은 것 같은데요?
아, 그렇지.
살았네?
와, 삼십오. 오, 뭐야 저거.
<laughs> 이거 봐.
이거는 씨발
진세도 얼마 전에 말했지. bottom 애들은 상성 매치업을 다이브 각이고 안 보고 top이 지금 욕을 한다고. 일단
저 아무 얘기도 안 했는데요?
죽을 수밖에 없는 매치업인데 그런 거 신경 안 쓴다 이거야. 어, 렌가 내려간다.
와드일 거란 생각을 안 하고. 돈 타 제발.
와! 채굴 타임이다! 골드러시다! 어, 너무 맛있잖아.
아, 니탑 올리라고.
음, 안 가는 게 나았네. 갔으면 죽었다, 쟤들한테. 어, 너무 맛있는데? 야, 케이틀린 노플이냐? 아, 케이틀린이네. 십일은?
십일월? 아, 있을 것 같아. 용 한번 하실?
아, 가야지. 근데 좀 깜깜하다. 좀 무섭네? 어, 좀 무섭더라고. 어. 뭐야, 템이 왜 이래? 방관템이 두 개였네? 펜덴을 먼저 올려야 되나? 펜덴 너무 급해 보이는데?
오마에와
<laughs> 와, 뭐야 이거! 와, 씨. 음, 다음 게임 고고하자. 안되겠다. 룰루 한 판 해야겠다.
선생님 bottom 가실?
아니요, top으로 갈 건데요.
지금 좀 bottom 상태가 이상해요. 지금 양쪽 서폿이 다 좀 이상하거든요?
아, 제가 한 판만 해드리겠습니다, 그러면.
지금 좀 약간 서폿 물이 심상치 않거든?
어쩔 수가 없네, 이거.
키틸러스를 그리워하는 날이 오다니.
다른 거 할 수도 있어요. 어? 저런 조합이면 세트 어때?
할 줄 알아?
아, 장난해? 자양도 불꽃주먹이잖아.
아니 파이크가 서폿이네? 지금 노틸이 더 좋지 않아 근데?
새끼 일부러 노틸 시키네.
아니야, 세트! 하고 싶은 세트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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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세트!
집에 니 때문이야. 코치님이 노틸 시켰음.
따가닥 따가닥 따가닥. 따가닥 존나 많이 나오네.
와, 히오스.
인베? 인베? 인베?
소환사의 협곡에
인베? 인베?
인베고.
인베?
환영합니다.
어?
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.
못 잡나? 아, 다 박았네, 스펠.
이게 코치 말을 들어야 되는 이유야. 알았어?
지렸다. Yes coach.
발클랩 이입니다.
음, 예. 까비.
자, 이상한 짓 하지 마세요. <laughs> 아니 파이크가 땡기면은 그거 카운터 쳐야 된다니까.
어, 왜요? 괜찮아, 괜찮아. 루시안 패면 됨, 루시안. 저 쉴드 왔거든요? 루시안, 루시안.
그래서 그냥 냅두면 돼.
이겼다!
그냥 냅두면 돼.
으!
선생님 그래 맡기세요. <laughs> 이상한 짓 하지 마시고.
아, 방금 이길만 했는데. 솔킬 안 나오나, 어떡해?
아 라인 냅두세요 그냥. 냅, 냅두는 게 나아요. 아씨 뭐하는 짓이야. 제발 라인 건들지 마. 이쁘게 안 돼.
이 새, 이 새끼야!
도망가. 도망가. 아니 이거 어그로 끌리잖아.
이 새끼야! 이 새끼야!
못 잡는다고 그거. 아
아!
뭐하는 짓. 아니 라인 망했잖아. 아니 내 라인.
<laughs> 제가 킬 따왔어요, 선생님!
아니 라인 개좋았는데 뭐하는 짓이야.
<laughs> 아, 킬만 들어왔잖아요.
아니 아 나 존나 어, 어 어이가 없네 진짜. 아니 심지어 신발 안 사고 회사 새끼 뭔데.
싸워야지, 쟤네 오레이디 아닙니까? 코치님, 쟤네들 오레이디에요. 아까비. 저 이 대 이 무조건 이깁니다, 이제. 이거 철갑어 효율 두 배임, 지금.
제가 누누이 말하지만 파이크가 Q를 쓸 때 Q를 써야 저희가 싸움을 이깁니다.
아, 저기 Q 쓰는 게 뭔가 지는 것 같다니까, 이게?
지금이요. 아니 그게, 그게 이기는 거라고.
뭔가 제 의도대로 되는 것 같아. 기분 나쁘지 않아? 일부러 저러는 게?
아니 파이크는 노란 옷 입고 있는데 우리 노틸러스는 올라올 마음이 없다는 <laughs> 증거를 저렇게 보이고 있으면은 화 나요 안 나요?
그럼 다이브로 킬을 따오자. 괜찮아, 안 죽어, 안 죽어. 다시 go? 킹만 한데?
오마야 킬이 안 나와.
아이, 킹만 해, 킹만 해. 죽여, 죽여. 아, 개 아깝네. 아, 님 풀 없어요? 없네? 어, 뭐야? 아니, 이게 안 가죠?
아 선생님
아, 레나가 좀 별로 안 좋네. 노처리만 되는 각이었는데.
오는 거 잡을 수 있어요. 이거 딜이 안 될 텐데.
어,
아 힘들어. 아니
안 좋습니다.
A few moments later.
아닌가?
아군이 당했습니다.
근데 케이디에 보니까 난 잘못이 없는 것 같다.
진짜 역겨운 소리 하시네요.
<laughs>
진짜.
미션 성공.
피해!
브레스! 피오! 아.
위로 싹 사라져버리는 거? 같이 있었는데 분명히? 플래시 와우.
<laughs>
<laughs>
와, 잡았다. 쟤 뭐하냐? 오, 파이크!
저분들 이 게임 가능성이 있거든요?
맞아? 전지적 숟가락 시점.
아니 왜 저러는 거야?
와, 발바닥 뜨거운 거 봐.
아니 왜 막아 저걸?
역시 올라가서 룰루를 해야겠군.